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영태 반려 달항아리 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요번에 제가 만든 달항아리는 조선시대의 성형 기법인 반반 나눠서 하는 방법으로 도자기를 제작했습니다. 여기에 있는 것은 광택유를 발라서 반짝반짝 하는 것과 광택이 없는 것, 그리고 광택이 반쯤 있는 거 해서 세 가지의 표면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항아리의 중심 부분을 보면 경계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항아리는 배가 넓은 것, 또 아래쪽이 넓은 것, 또 어떤 거는 위쪽 어깨가 넓은 것, 이렇게 해서 형태를 조금씩 다르게 했고요. 굽이 넓은 것, 전이 넓은 것, 그리고 붙였기 때문에 조금은 비대칭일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 번에 만드는 것은 이미 정형화돼서 똑바로 나오기 때문에 두 개를 붙여서 하는 것을 똑같이 해버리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반반 나눠서 붙였고 약간은 비대칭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기물을 자세히 둘러보시면 한쪽이 더 팽창한 부분을 보실 수가 있고, 그 비대칭이 된 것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도자기 형태로 하기 위해서 표시가 안 나는 수준에서 비대칭으로 만들었습니다.
보시겠습니다.
자,
작품 보시면서 설명을 한번 해주시죠.
예, 이 작품을 보시면 요 위를 전이라고 하고 아래를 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체에 비례해서 윗부분을 입, 가장 많이 나온 부분을 배, 그리고 배에서 위쪽을 어깨, 아래쪽은 허리라고 하고 밑에는 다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배가 많이 나온 형태, 그리고 보시는 데에서 약간 이쪽이 배가 더 나온 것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약간 비대칭인 것 이렇게 만들었고요. 다른 작품을 보시면 색깔을 약간은 푸른 게 있고 약간은 아이보리 계통이 있습니다.
네.
이것은 같은 유약에 같은 재료를 했다고 하더라도 가마 분위기에 따라서 가마를 일반적으로 환원을 뗐을 때 하고 산화를 뗐을 때 하고 좀 다르게 나타나는데요. 그거는 흙 속에 있는, 유약 속에 있는 철분이 보이지는 않지만 함유하고 있는 철분이 산화하고 결합을 하면 아이보리색으로, 또 탄소하고 결합을 하면 푸른 빛깔을 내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는 작품입니다. 산화를 뗀다는 것은 연료를 태워서 가마의 온도를 1250도까지 맞추게 되는, 1250도까지 높이게 되는데, 열로 가마 내부의 온도를 높이는 정도, 그러니까 산소를 많이 넣게 해서 완전 연소가 되도록 해서 떼는 방법을 산화라고 하고, 굴뚝을 3분의 2 정도를 막으면 불완전 연소가 됩니다. 그래서 가마 안에 불이 꽉 차면 산소는 없어지고 탄소만 남게 되니 이 탄소하고 철분이 결합을 해서 푸른 빛깔을 내게 되고, 그거를 환원이라고 합니다.
그러시면 설명해 주신 작품이 어떤 게 될까요? 이게 약간 푸른기가 도는 거는 제 눈에는 요거나 이렇게 보이는 것 같은데요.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약간 푸른 기운이 띠는 요 두 점이 환원으로 뗀 거고요. 요쪽으로 가면 약간 아이보리 색깔이 나오는 게 있습니다. 이게 산화로 뗀 도자기입니다.
광택이 지금 보면 좀 짙은 것, 밝은 것도 있고, 예.
지금 보신 거는, 좀 전에 보신 것은 무광택, 광택이 없는 항아리이고요.
네.
요것은 반광택 정도 나오는 항아리입니다.
그러면 그 차이는 유약 때문에 생기는 건가요?
네, 유약은 돌가루를 물에 풀어놓은 흙탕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는 보통 장석, 규석, 석회석이 들어갑니다. 그 조성을, 비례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광택이 나오기도 하고 무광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같은 온도로 떼지만 원료의 배합을 달리해서 표면의 효과를 나타내게 됩니다.
효과일 뿐이지 어떤 뭐 강도라든지 뭐 어떤 뭐 재질의 차이라든지 이런 게 생기는 건 아닌 거죠?
네, 같은 온도로 뗐고 이미 베이스가 태토, 즉 흙이 완전히 소결되고 자기질화 됐기 때문에 물을 담아도 새지도 않고 단단한 조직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어떤 광택이 나고 안 나고의 차이지 본질적으로 재료는 똑같은 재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지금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애착이 가는 작품이라든지 꼭 이 작품은 오시면 봐주십시오 하는 작품.
네.
지금까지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아주 광택이 많이 나는 항아리인데요. 만져보시면 이게 유리질화 돼 있기 때문에 약간 끈끈한 착 손바닥에 늘어붙는 듯한 그런 느낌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무광은 만져보시면 삽삽한 느낌, 그런 느낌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도자기는 누가 와서 만져봐도 관계가 없어요. 훼손이 되거나 변질이 되지 않으니까 혹시라도 때가 묻으면 물로 닦아내면 됩니다. 그래서 다른 미술 작품하고 다르게 만져보는 것도 있지만 만져볼 수도 있고 느껴볼 수도 있는 이런 장점이 있고, 그리고 표면을 쓰다듬으면서 느껴보는 감촉이 또 해볼 만한, 느껴볼 만한 그런 작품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 네.
여기에서 가장 애착이 간다고 그런다면 열 손가락 중에서 안 아픈 손가락이 없는 것처럼 어떤 게 더 애착이 간다 이런 것보다는 특이한 작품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보통 가마를 구우면 이렇게 나오는 것이 초벌을 굽고 재벌을 굽는 것이 일반적이고요. 여기에다가 이것은 한 번 더 구워서 재벌을 두 번을 구운 작품인데요. 온도를 높게 하면 이 안에 미세하게 있던 기포가 확장이 되면서 팽창이 되면서 이렇게 부풀어 오르게 하는데요. 이것이 온도가 더 높거나 시간을 더 오래 두면 커지게 되는데, 이 정도로 하려고 한다면 가마에 불보기 구멍 인근에 놓고 내부를 살펴보면서 적당한 수준에서 가마를 소화를 시켜야 이렇게 나오는 그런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작품의 이름이라든가 뭐가 있을까요?
이거는 이제 지금까지는 제가 반려달 항아리를 했는데 모든 것은 반려달 항아리고, 여기에 이제 산화철로 장식을 한 부분인데 이건 학입니다.
네.
학을 네 마리를 그렸고 주변에 이제 철을 튀겨서 장식적 효과를 더했는데요. 이것은 학 달항아리, 이렇게 만든 작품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질문 한 가지 드리겠고요. 자, 그러면 일반인들이 도자기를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도자기를 보러 와서 이거 하나만큼은 꼭 챙겨서 유심히 좀 봐주세요. 작가의 의도라고 해야 되나요?
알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알아야 될 것을 말씀하신다면, 이 도자기는 사실 보는 것도 있지만 만져볼 수도 있고 또는 이렇게 두드려보는 맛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파손이 됐는지 안 됐는지 이거 아는 것은 두드려 봐서 맑은 소리가 나면 이게 온전한 거고, 둔탁한 소리가 나면 어딘가 파손된 그런 상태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 작품에 어떤 작품이 좋은지, 어떤 작품이 정말 잘 만들어진 건지 이런 거를 본다는 것은 본인이 느껴서, 아, 이게 이런 형태는 나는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한 것이 가장 잘 만든 작품이라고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